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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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거 나왔습니다. 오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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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이 새끼 박으려고 그래. 우와. 역시 왔습니다. 오, 이건 좀 크다. 오, 이거 크다. 우와. 우와, 이건 좀 큽니다. 오, 한 이십사 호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십사 호. 역시. 오, 이것도 좀 셉니다. 우와. 우와, 이것도 사이즈 좋습니다. 와, 두 번째. 와, 완전 정업이네. 와, 이것도 한 이십삼, 사? 이십사 정도 될 것 같은데. 오. 있습니다. 우와. 우와, 첫 타에. 우와. 와, 사이즈 좋은 거 나왔네. 첫 타에. 와. 우와. 와. 크기는 뭐 한 이십삼, 사 정도 될 것 같은데, 어우, 아니, 살이 쪘습니다. 큼큼하게.
여기 해충 있는데 지금도 왔어. 오, 이거는 힘 좋다. 힘 좋다. 아, 힘은, 힘 좋은 것 같았었는데 사이즈는 똑같네요. 힘 좋은 것 같았었는데 작진 않습니다. 그래도. 어휴, 크네. 음, 크네요. 아우, 알가져서 한 이십이 정도는 될 것 같아. 자, 볼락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어휴, 지는 못 먹었네. 어, 우와. 와, 큰 겁니다. 우와, 으야야. 오, 뭐야. 우럭이야. 아, 볼락인 줄 알았는데. 볼락이면 삼십 가까이 될 줄 알았는데. 아, 우럭이군요, 우럭. 아니, 웬 구슬을 우럭이 물고 나와, 이, 씨. 오, 오야. 우와. 와. 오. 이것도 우럭 같은데. 오. 우럭입니다. 우럭입니다. 역시 우럭입니다. 오야, 야, 야, 야. 오야. 우럭 같습니다, 이것도. 오. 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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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우럭입니다. 뭐야. 사이즈는 다 한 이십육, 칠 정도. 오야. 오, 물고 있었어. 물고 있었어. 어, 이게 물고 있었어. 어, 어, 사이즈가 좋네요. 우와. 어, 사이즈 좋네요, 아주. 어, 그냥 폴딩해 모르겠어. 오, 한 이십이 정도 될 것 같네요. 오, 십이. 우와, 오, 오, 엄청 장하네. 와, 사이즈 큽니다, 이거. 아, 어휴. 근데 정확히 박혀서 안 떨어져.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오이. 와, 볼락 사이즈 좋네. 또 있어요, 또 있어. 와, 사이즈 좋습니다. 색깔도 아주 좋습니다. 어, 어, 모르겠, 어, 왜 이렇게 막으려고 그러지? 아, 이거 저거 아닌 것 같은데? 볼락 아닌 것 같은데? 너무 묵직한데? 맞나? 맞네. <laughs> 사이즈 되네, 형. 조금 되, 크진 않아도. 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박으려 그래, 얘가?
수심이 낮아가지고 그런가? 어.
아이씨, 뭐야. 아, 색깔 좋습니다.